과 intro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육과는 일단은 신경 써야 될 게 동사의 시제야, 시제. 알겠지? 그러니까 기본 단순 시제에 걸리는 놈들과 vs 완료 시제에 걸리는 놈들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될 거고, and 특히 원앙이라는 Mandarin, Mandarin, Mandarin 새 나오지, 맞지? 그리고 그 새끼들이 뭐 하는 거야? 뛰어내리고 hatch한다라는 표현. 됐지? 부화해서 뛰어내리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뭐지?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감수하고 하자! 시작하자! 막 그딴 개념이거든. 일단 첫 번째 문장 안에서 의사소통, 대화문에서 캐치해야 될 게 listen to 기억하시죠? 오케이. listen to 하면 듣다입니다. Right 같은 거에서 hear about 역시 듣다예요. 그치? 그 다음 명사에서요. 그치? 각기 다른 명사의 수, 단수와 복수를 구분하셔야 되고요. And then this라는 놈은 단수, these라는 친구는 vs 복수, 그치? that이라는 친구는 단수, those라는 친구는 복수 vs it은 단수, 맞지? 반면에 주격이 되면 they가 되고, 그쵸? 오케이? 소유격이 되면 it, 그것의, 그 다음 그것들의 their, 그 다음 만약에 it이 목적격이 되면 목적어, 그것을, 그것이, 그것에게 따위에 되면 them이 되는 거지. 등과 같은 대체 단복수에 대한 개념들을 신경 써야 돼. 왜요, 쌤? 하면 명사에 단복수가 붙듯이 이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도 역시 대명사도 수를 갖는 거야. 알겠지? 거기 신경 써라. Hear about, I heard about, 그치? This planet, 음, this plant, sorry, this plant. Plant 어휘 확인하면 식물도 되고요. 혹은 때에 따라서 공장도 되고요. 만약에 동사가 되면 심다 따위의 의미를 갖지, 그치? 그러니까 나 들어봤어. 이 식물에 대해서. Got it? 단문에 hear about을 오케이 끊고 전치사 구로 보지 말고 아가 listen to, wait for처럼 두 단어 동사로 봐 그냥. 무슨 말이냐면 대체 괜히 자동사, 전치사, 목적어 해가지고 헷갈리게 하지 말고 hear about을 하나의 의미 덩어리로 보면 돼. 오케이? 들었어. 이 식물에 대해 이 식물을 해서 단문에 삼형식으로 볼 거야. 알고 있는지에 대한 개념에서 Have you heard about those plants에서 문제 담을 수 있겠지. Have you heard에서 그치? 야, 너 들어본 적 있어? 일단은 현재 완료가 되는 have pp 형태는 브이피피지만 의미는 have 뒤에 첫 번째 자리니까 완료. 완료는 이전부터 지금까지에 대한 개념이야. 이때 have 피피가 가질 수 있는 네 가지 조건에 대한 의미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아무래도 그 부분이 우리들을 즐겁게 해줄 거니까. 첫 번째는 종료. 이미 끝났어 안 끝났어의 개념이지. 그치? Already의 개념에서 V 했다. Yet 아직 안 끝났다 따위의 느낌이고, 두 번째는 경험 해본 적 있어? Ever라든지 혹은 never라든지 혹은 한 번 해봤어, once, 두 번 해봤어, twice, 세 번 해봤어, three times, 네 번 해봤어, four times 따위의 것들. 얘도 역시 우리나라 말 해석은 V 했다. 얘도 V 했다. V 했다. 오케이? 그 다음 계속이란 친구지, 그치? 오케이? 이전부터 지금까지 쭉 해갖고 앞으로도 계속 할 거야. For 시간이나 since 시간과 함께 어울리지. V 해왔다. 그리고 우리가 해석 연습했던 건 계속에 대한 현재 완료 해석을 연습한 거고, 그치? V 해왔다. 그 다음 마무리가 뭐였어, 아가? 마무리가 결과, 그치? 결과는 과거의 일이 언제까지? 현재까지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지. 근데 딱 지금까지야. For example, I have gone, 그치? To the lake라는 표현은 문법상 틀리죠. 왜요? 간 시점이 언제야? 이전, 과거야. 그 상태가 언제까지야? 지금까지지. 그러면 I have gone to the lake는 난 지금 어디 있어야 돼? 호수에 있어야 되지. 여기 있으면 안 되잖아. 때문에 I have gone to the lake는 결과의 문법상 틀린 거고요. 차라리 이 문장을 맞게 하려면 나 호수 갔다 왔어 하면 I have been to the lake에서 나 호수 갔다 왔다의 경험으로 바뀐 거야. 대충 이해해야 된다. 알겠지? have 피피에 대한 종류 구별할 때 이해 안 가면 꼭 질문하시고요. 오케이? 여기서는 have you heard about 할 때 분명히 내가 말했지. hear about을 하나의 단어로 봐라. 맞지? 너 들어봤어? 그 다음 plant야 plants야? Sure, plants. 복수죠. 오케이? 때문에 that으로 받았어요? those로 받았어요? those요. 됐지? 너는 혹은 너, 당신, 너, 그, 그야 그냥 그 식물들을 에 대해 됐지? 들어봤냐? 들어본 적 있니? 들어봤니? 이 정도에 대한 느낌이지. 단문의 삼형식으로 보면 돼. Hear about 같이 보고. 됐지? 자, 놀란 표현하기 위해서는요. It is, it is surprise, surprising. 됐지? 징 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사람 사물 그렇게 잡지 말고, 대체 우리 surprise의 어, 왜 이러냐? surprise의 동사의미부터 정확히 잡자. For example, 주어가 surprise 했어. 목적어를. 그러면 주어가 목적어를 놀라다야, 놀라게 하다야? 놀라게 하다지, 그치? 그럼 surprising에 ing를 까고, 그치? 얘를 분사라고 하자. 현재 분사. 그럼 놀라게 하다 해서 뭘 빼? 다를 빼. 그리고 뭘 붙여? 니은을 붙이면 되지. Versus surprised를 썼어. 아, 물론 surprised가 됐지. 동사의 과거가 되면 놀라게 했다야, 맞지? Versus 반면에 브이피피 형태 중에 하나인 과거 완료라고 하자. have surprised가 되면 역시 surprised니까, 그치? 놀라게 했다야.
반면에 과거 분사, 즉 우리가 배웠던 과거 분사는 뭐야? 형용사에 수동 붙이지, 그치? 하면 논란이죠. 그러면 it is surprising 하면 그것이 그것이 놀라게 한 거야. 다시 놀란 거야? 놀라게 한 거야? 놀라게 한다 하지. 그것이 놀라게 한 거야. Is surprising. 그것이 놀라게 해. 이렇게 잡으면 되죠. 이거 역시 is surprising 자체가, 그치? 오케이? 하나의 의미 덩어리를 보자고. is surprising을 그것이 놀라게 하고 있어. 놀라게 한 거야. 라고 해서 단문에 일로 보자고. 됐지? 작위적인 형식 잡지 말고, 됐지? 오케이? 의미 덩어리로 보는 동사 파트 기억해라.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대화문에서 알고 있어야 돼. 일 번 hear about에 대한 개념 hear, heard, heard. 됐지? 두 번째는 have you heard? have 피피에 대한 완료. 그 다음 명사의 수가 있듯이 대명사에도 수가 있네. plants니까 those plants. 됐지? plant니까 됐죠? 구분되죠? this plant. 이런 것 때문에 헷갈리지 마. 아울러, 됐지? surprise의 동사의 의미를 정확히 알면 모든 게 해결돼. 자, 언어에서는요, 현재 완료 나왔죠? 현재 완료에서 완료는 이전부터 언제까지? 현재까지 라는 개념에서 I have been to China는 일단 경험의 느낌이고요. 나는 중국에 갔다 왔어. 이런 느낌입니다. 알겠지? 이 말을 돌리면 중국에 있었었어. 있었던 적이 있어. 따위의 해석이면 됩니다. 알겠지? 조심해야 될 거는 I have gone to China는 문맥상 문법적으로는 틀리진 않아. 의미적으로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중국에 있어야 되니까 틀린 것 뿐이야. 알겠지? 자, a few와 a little은요, 그대로 우리 대명사의 수의 문법과 연결됩니다. 그래! A few, few 다음에는 복수명사, 명사에 s가 있을 거고요. A little, little 다음에는요, 대체 셀 수 없는 명사, 명사에 s가 없을 겁니다. 선생님, 왜? A few, few, a little, little 의미적으로는 몇몇의, 조금, 약간의, 거의 없는 따위의 느낌인데 조심할 거 하나만 줄게. 예를 들어 아가 a little boy가 나왔다고 치자. 그럼 얘의 해석은 뭐야? 작은 소년이지. vs 반면에 little boys 하면 뭐야? 작은 소년들이지. Right. 그거야. 그래! little이 작은이라는 의미를 가질 때는 아가, 그치? 단복수 이런 거 안 가려. 반면에 little이 약간의 혹은 거의 없는 어떤 수량적 개념이 있을 때만 명사를 가리는 거지, 작은이 될 때는 you don't care about it. 거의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I found야. Find, found a few egg야, eggs야? 명사에 s 있는 걸 보라고. 괜히 명사가 셀 수 있냐 없냐 해봐야 너만 머리 아플 거니까. 됐지? I found a few eggs in the small room 하면, 그치? 나는 발견했다. 과거 뭘 발견했는데? 몇몇의. a few 동의어는 several. 동의어는 some eggs, 몇몇의 알들을. 오케이? 어디에서? 작은 방에서 하면 되죠. 그죠? 이해하시겠죠? 오케이? 문장 구조는 단문에 나랑 알의 관계 다르니까 삼형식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등에 대한 개념 보시고요. a few에 대한 수, 오케이? 현재 완료에 대한 구분을 육과에서.